서버 쪽에서는 엔비디아 칩 쓰는 게 제일 좋아요. 없으니까 테슬라도 도조 칩을 대규모 주문을 했고요. 다른 빅테크 업체들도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 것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 삼성 파운드리 입장에서는 기회죠. 우리 쪽으로 와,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싸게 줄게.
아하.
대신에 이제 약간 품질을 조금 이제 걱정이 되지만
자, 이제 마지막 주제는 에이아이 반도체인데요. 에이아이는 어, 최근에 엔비디아가 좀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이에요. 뭐 테슬라도 조정을 받고, 물론 이게 매크로 이슈도 있을 수 있는데 어, 내부적인 이슈도 좀 있는지 좀 확인 한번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엔비디아가 너무 잘 나가고 있죠.
음, 음.
<laughs> 사실 지금 에이백하고 에이치백이 뭐 없어서 못 파는 상황이니까.
네.
그런데 이제 사실 엔비디아도 되게 많이 팔고 싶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이제 병목이 결국 티에스엠씨의 어드밴스드 패키징 라인이 병목이거든요.
네, 네. 음.
CoWoS라고 하는 chip on wafer on substrate 이 점 오 디 구조, 요게 shortage예요. 그러니까 이걸 쥐어짜서 만들어도 지금 다 수요를 충족을 시킬 수가 없는 상황인데, 그리고 이제 또 한 축이 그거였어요.
음, 음. 음.
이제 그 작년 말에 바이든이 어, 중국에다가 에이백이나 에이치백 같은 칩 못 팔게 했거든요.
음.
그래서 어떻게 꼼수를 썼냐면 성능을 절, 절반 이하로 떨어뜨렸는데 가격은 거의 비슷한, 네, 에이 팔백, 에이치 팔백이라는 중국향 에이아이 반도체를 이제 팔았죠.
네. 음. 음.
네, 예, 그렇죠.
참 이런 거 보면은 냉정해요. 어.
<laughs> 그냥 칩 한 개 쓰면 되는 걸, 그렇죠.
<laughs> 성능도 안 좋은데, 어, 그렇게 너, 너 쫄리잖아. 그러면서 서로 아는 거지 또.
그렇죠.
어, 음.
맞습니다. 근데 이제 중국은 자력갱생의 나라잖아요.
음.
이번에 에스엠아이씨가 칠 나노 성공시킨 것만 봐도, 그러니까 이런 에이 팔백이나 에이치 팔백 칩을 가지고 에이아이 성능을 꽤 괜찮게 내는 거예요.
네.
왜냐면 중국은 사실 빅데이터를 또 너무 취합하기 좋은 구조이기 때문에.
음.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컴퓨팅 파워 쪽에서 뭔가 이거 막았는데 빅데이터 쪽에서 많이 커버를 해주니까 모델링 같은 것들도 뭐 잘하고 하니까 어, 뭐 전 세계 그 에이아이 연구개발자 중에 세 명 중에 한 명은 중국인이거든요.
아. 음.
그만큼 manpower도 좋고 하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때 어, 아, 얼간 아시님이 설명해 주신 게 에이아이 잘하려면은 계산, 컴퓨팅을 잘하든가 아니면 알고리즘이 좋든가 아니면은 데이터를 막 빅데이터를 하든가.
네. 빅데이터 맞습니다.
근데 이제 중국은 이게, 이게 너무 세니까 그게 이제 컴퓨팅 능력은 좀 떨어져도 이게 어느 정도 이게 따라온다라는 게 이렇게 되면 이제 미국 입장에서는 어, 뭐야 이런 생각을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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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컴퓨팅 능력이 뭐 에이백이나 에이치백보다는 떨어지지만 얘들은 또 뭐 그냥 컴퓨터용 피씨용 그래픽카드 같은 거 막 병렬로 연결해서 또 자력갱생하는 거죠.
음. 아.
이게 북한의 목탄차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든 하는 거죠.
<laughs> 이게 나무 떼서 달리는 자동차 같은 것들을 만드는 거죠.
어. 음.
원래는 그게 전기도 너무 많이 먹고 하면 안 되는 건데 중국이니까 하는 거죠. 네, 돈도 대주고.
음.
이것도 근데 못 팔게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인텔의 가우디 투가 굉장히 잘 팔렸는데 아마 지금 인텔의 가우디 투도 못 팔게 할 가능성이 높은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중국은 어, 칩 수급이 이제 점점 이제 어려워지는 것 같고요.
더 어려워지네요.
예, 칩 수급이 어려워지는 것 같은데, 그러면 중국은 이런 상황을 어떻게 돌파를 하려고 하냐면 프로세서를 좋은 걸 못 쓰니까 메모리를 over spec으로 쓸 것 같아요.
아. 아.
그래서 최근에 틱톡의 바이트댄스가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방문했어요.
네. 아.
그래서 거기서 어떤 이야기냐면 자기들 생성형 에이아이에 쓸 메모리, 주문형 메모리를 만들어줘 라고 이야기를 하고 왔습니다.
아. 주문형 메모리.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자기들의 프로세스에 맞는 최적화된 메모리를 요구한 거죠. 그래서 그거를 아마 하고 갔을 것 같고, 그전에는 또 엔비디아도 왔다 갔고요.
어.
어, 메타도 자기들 주문형 메모리 주문하고 갔습니다.
아. 어.
그러니까 그게 다 하이닉스 쪽으로 가는 거죠.
그러네요.
<laughs> 하이닉스가 잘하니까.
그러네요.
그래서 요게 뭐 장점도 있고 약간 단점도 있는데, 요게 마냥 나쁜 이슈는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음.
우리 산업.
그러니까 우리나라 반도체 업체에서는 우리나라 반도체 업체 올해 얼마나 좀 그랬습니까?
네네.
엔비디아 올라간 <laughs> 손가락만 빨고 우리는 뭐냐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어?
에이치비엠 팔았잖아요. 그래도 <laughs> 에이치비엠 팔았잖아요.
어. 그러니까 근데 이제 요, 요즘에 오히려 야 중국에서 야 반, 메모리를 더 성능을 높여버리자 차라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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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렇죠.
근데 또 이게 하이닉스 메모리를 또 중국에 팔면 또 이제 또 막 걸리는 거 아닙니까?
화, 화웨이는 그런데요.
까보니까 하이닉스 있다. <laughs> 어, 네.
이제 다른 쪽은 그, 네네.
괜찮아요. 아직까지는.
네네.
하, 언젠가 또 어떻게 바뀔지 모르니까 또 봐야 되긴 하겠지만 아직까지는 네.
맞습니다. 일단은 팔 수 있을 때 팔아야 되고, 그래서 뭐 최근에 뭐 중국의 어드밴스드 패키징 쪽도 뭐 못 팔게 한다라고 이야기는 나오고 있는데, 요게 또 뭐 시간이 좀 걸리니까 그 사이에 좀 많이 팔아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네. 이게, 이게 미국이 먼저 가고 중국이 이렇게 따라오려면 또 한 대 때리고 <laughs> 한 대 때리고 이런 구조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요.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 엔비디아 칩은 원래는 지금 우리가 어, 얼마 전까지 계속 업데이트 해주실 때 야, 없어서 못 판다 이런 얘기 해주셨는데 최근에는 좀 분위기가 어떻게 바뀌었어요?
네네.
에이아이 반도체 뭐 개발 관련해서는. 음.
계속해서 없어서 못 파는 상황은 맞고요. 네, 계속해서 쇼티지입니다.
음.
그러니까 빅테크 업체들이 그래서 계속 기다리기가 이제는 쉽지 않은 거죠.
지친 거죠.
네.
어.
뭐 자기들 급한데 칩은 없고, 그러니까 자체 설계 쪽으로 선회를 많이 합니다.
어. 아하.
그러니까 사실은 서버 쪽에서는 엔비디아 칩 쓰는 게 제일 좋아요.
음.
그런데 없으니까 뭐 테슬라도 도조 칩을 자기용 이제 슈퍼컴퓨터에 쓰는 도조용 디원이라는 칩을 대규모 주문을 했고요.
음흠. 음.
엔비디아 칩이 원활하지 않기 때문에.
음, 음.
그리고 이제 다른 빅테크 업체들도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자체 주문 이제 쪽을 그 또 이제 데이터 트레이닝용으로 많이 나오고 있고요.
음. 음.
그런 것들이 이제는 어떻게 보면 삼성 파운드리 입장에서는 기회죠. 그러면 이런 쪽의 수요들을 일부만 가져와도, 지금 티에스엠씨는 팹이 그래도 선단 공장 쪽은 지금 계속해서 빡빡하잖아요.
음. 음. 네.
근데 삼성은 우리 쪽으로 와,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싸게 줄게.
아하. 네, 네.
네, 대신에 이제 약간 품질은 조금 이제 걱정이 되지만, 네, 그런 상황인 거죠.
어. 아, 그러니까 이제 에이아이, 그 빅테크들이 에이아이를 자체적으로 설계한다라는 얘기가 서버는 어려울지 몰라도 아까 다른 부분에서는 우리가 마-, 우리한테 맞는 거를 우리가 설계하면 우리가 더 나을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거고, 그러면 또 이제 삼성전자 입장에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거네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금은 서버 쪽도 엔비디아보다는 못하지만 그래도 지금 당장 필요하니까 막 하는 거죠.
음. 기다리다 지쳐서 언제 오는 거냐.
네네, 맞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지멘스가 이번에 주문낸 것도 그런 거라고 봐-, 보셔야 되죠.
어. 아, 아까 말씀하셨던 삼성전자로 주문 나왔던 그 내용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네.
야, 그러니까 이게 업계가 계속해서 꿈틀꿈틀 계속 꿈틀꿈틀 변-, 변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아, 이 얼-, 얼간 아쉬운 시간을 통해서 업데이트하는 게 얼마나 소중한 시간인지 모르겠습니다. 엔비디아의 신제품 조기 출시 전략하고 그리고 이제 빅테크들의 자체 설계 에이아이 반도체 확산이 되게 되면 그러니까 이 두 개가 만나면 에이치비엠 쓰리 이 시장의 구도는 또 어떻게 되는 건가? 이것도 좀 궁금합니다. 네.
그렇죠. 이제 엔비디아도 지금 에이치백을 많이 많이 만들어서 팔아야 되잖아요.
네.
근데 티에스엠씨가 병목인데 티에스엠씨는 또 코어스 투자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또 이게 내년 하반기나 돼야지 팡팡 나오잖아요.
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수요들이 없어질 수 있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기존에는 신제품을 일 년에 하나씩 만들어냈어요.
네.
그러니까 애플이 예전에 아이폰 하나씩 일 년에 하나씩 내다가 내가 여기 수요가 많으니까 내가 다 먹어야지 라고 해서 모델을 다 변화했잖아요.
음. 음. 음.
엔비디아도 약간 그렇게 가는 것 같습니다.
아하.
그래서 지금 내년 이 분기에 그레이스 호퍼라는 지에이치 이백이라는 에이치 백하고 자체 설계한 씨피유, 그레이스라는 씨피유하고 해서 이제 이런 신제품을 내놓고요.
음.
그리고 내년 하반기 나오는 게 블랙웰이라는, 그러니까 H 시리즈 다음에 B거든요.
음.
에이치 백 다음에 비백인데 비백을 원래 내년 하반기 나와야 되는데 이 분기로 땡겼어요.
음.
그러니까 지금 쇼티지가 시-, 심각하니까 이 수요가 다른, 다른 데로 도망가기 전에 우리 더 좋은 신제품 줄게, 도망가지 마, 이런 거거든요.
음. 음.
그러면 좋은 게 뭐냐면 자체 설계 에이아이 칩이나 엔비디아 신제품이나 다 에이치비엠을 잔뜩 씁니다.
음.
기존보다.
음.
기존에는 뭐 에이치백 같은 경우 팔십 기가바이트 정도밖에 캐시 메모리를 안 썼거든요.
네네.
에이치비엠은. 근데 지금 나오는 건 막 백구십이 기가바이트 막 일 점 오 배 수준까지 계속 늘거든요.
어. 어.
자체 설계 칩, 뭐, 뭐 테슬라 디원 같은 칩에도 에이치비엠이 기본 들어가요.
어.
그러니까 자체 설계 칩이든 엔비디아의 신제품이든 핵심 테마는 에이치비엠을 많이 쓴다.
아.
그러면 국내 에이치비엠 쪽은 좋은 겁니다.
아, 그러네요.
네.
이게 에이치비엠 쪽으로는 계속해서 호재가 나온다, 어, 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
앞서도 첫 번째 시간에도 말씀해 주시긴 했지만 에이아이 산업의 중심에서 이게 이제 서버에서 엣지 디바이스, 그러니까 이제 서버는 저기 어디 뭐 그 창고 같은데 엄청 많은 컴퓨터 있는데 그런 걸 말한다고 한다면 이거 있잖아요. 뭐 노트북도 있고 핸드폰도 있고 여기에 들어가는 이제 반도체도 에이아이로 바뀐다라는 게 그냥 얼핏 생각해보면 야, 반도체 회사한테 좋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또 한편으로 생각해보면은 우리가 그동안 이제 스마트폰이든 피씨든 안 바꾼 이유가 에이, 거기서 거기야 이런 거였는데 만약에 에이아이가 들어오면 이것만으로도 살만한 <laughs> 요인이 되는 거잖아요, 충분히.
맞습니다.
그러면서 수요, 피씨의 수요, 그러니까 이제 아이티 산업의 수요 자체가 바뀔 수 있는 그런 그림이지 않을까. 어, 그 부분에 대한 설명을 좀 해주시면 어떨까요? 네.
어, 지금은 이제 에이아이라는 서비스가 다 뭐 우리 그 챗지피티 같은 아주 막 큰 모델만 쓰잖아요.
음. 그쵸, 그쵸.
근데 이제 점점 어떤 라이트한 모델들도 많이 나오거든요.
아,
예를 들면 뭐 비행기에 제가 인터넷 안 되는데 탔는데 여기서 뭐 이미지를 내가 텍스트 입력하면 이미지 만들고 이런 것들은 이 디바이스 자체에서 할 수 있어요.
네. 어.
한 백억 개 정도의 파라미터.
아, 아하.
그러니까 기존에 챗지피티가 천칠백오십억 개 파라미터라 그러면 한 백억 개 미만은 파라미터를 나중에는 on-device 에이아이에서 커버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어. 아, 그냥 여기 안에서 그냥 서버로 갔다 오지 말고.
네, 맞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어.
이제 그런 것들 서비스들이 많아질 거라는 거고, 그러면 그게 결국은 이 프로세서, 어드밴스드 패키징에 대한 수요를 또 촉발시킬 수 있죠.
음. 아.
그런 것들을 대부분 chiplet 구조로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건 또, 또 어드밴스드 패키징입니다.
네.
그런 쪽 수요가 또 많아지는 거고, 그리고 그렇게 프로세서 성능이 고성능화되면 이런 데도 이제 에이치비엠 달아야 될 수도 있고요.
아.
그리고 디디알 파이브 더 많이 써야 되고, 네, 스토리, 스토리지도 더 많아질 수도 있죠.
아. 아.
물론 모든 디바이스가 그렇게 갈 건 아니지만 적어도 워크스테이션용 정도의 피씨급은 아마 그렇게 돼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네네네. 네네. 그러니까 지금은 챗지피티에다가 이제 물어보려면 막 이렇게 물어보면 어, 모르긴 해도 어디 저기까지 갔다가 저기서 학습한 다음에 다시 보내주는 그런 걸 우리가 보고 있는 건데, 뭐 그럴 필요가 뭐 있냐, 그렇게 복잡한 거 아니면 여기 안에서 해보자 이런 개념인 거고, 여기 안에서든 학습하든 뭐든 하려면 또 여기가 더 좋아져야 된다 이런 얘기네요.
네네, 맞습니다.
어, 그러면 그 전반적으로 조-, 좋아질 것 같다.
그렇죠. 이제 매크로만 해결되면, <laughs> 네, 매크로만 해결되면, 네, 네.
<laughs> 네. 매크로님들 이제 공이 또 다시, 공이 또 다시 저한테. <laughs> 네.
어쨌든 이제 새로 사야 될 유인들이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음.
우리가 기존에는 스마트폰을 왜 바꿔야 돼?
음, 음.
피씨를 왜 바꿔야 돼?
그쵸.
라고 하는데 이제는 어, 에이아이 안 쓸 거야?
음. 어, breakthrough가 나오는 거지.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 그런, 그런 것들도 사실 뭐 앱을 만드는 입장에서도 야, 에이아이가 들어간 앱을 만들어야 되는 거고, 그런 시-, 새로운 제품들이 계속 나올 수 있는 그런 판을 열어줬다는 점에서 굉장히 좀 중요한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 문제는 이제 금리가 또 막 전쟁이 뭐 이런 거잖아요.
네. <laughs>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매크로 환경이 이제 계속 되다 보니까 어려운 부분도 있고, 뭐 아까 뭐 엔비디아 포함해서 주가가 안 좋은 이유들도 설명을 해 주셨는데, 묵묵하게 지금 가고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면 뭐 주가가 조정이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계속해서 월간 아신을 통해서 업데이트를 하시면, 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일단 이제 반도체 방향성은 확실하게 이제 정해진 것 같습니다.
음,
일단 이제 중요한 거는 방향성은 정해졌는데 이게 이제 속도의 문제인 것 같아요.
음, 음,
이게 이제 매크로 변수들이 이 어떤 다시 상승하는 요 속도를 얼마나 지연시킬 거냐, 아니면 뭐 우리가 기대하는 것보다 또 빨리 올 거냐, 이거의 차이일 거기 때문에 지금은 어떻게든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본인의 이제 마인드를 제대로 잡고, 예, 중심을 잡고, 예, 엔터를 어떻게 잘 눌러야 되냐.
음, 음, 마인드를. 음, 음. <laughs> 네, 네.
<laughs> 네, 그렇죠. 많이 한다고 돈을 버는 건 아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어,
결국은 이 손가락에 나오는 엔터를 내가 언제 누르느냐는 건데, 어, 절대 과신하지 말고, 어, 항상 이제 마음을, 네, 정중동으로 하면서, 네, 어, 자기가 좋게 보는 쪽을 계속해서 밀고 가는 그런 우직함이 필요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어, 어. 네. 맞아요. 네, 네. 음. 오늘도 에이아이가 어떻게 이제 세상이 바뀌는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너무나도 좋은 인사이트를 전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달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